팀한테 욕 듣기 10만. 그래, 네가 개같이 못했잖아 그때.
mid 벽 부숴.
욕해, 욕해, 욕.
mid 벽 부숴.
그 소바는 소바로 조이고
미션 뭐라고? 어, 뭐야 미션. 팀한테 욕 듣기 10만. 지금 저격하는 우리 팀원들 지금 저격하고 있으면 나중에 내가 개똥 싸면 욕 한 번만 해주세요. 제발 부탁이다. 제발. 제발. 그건가? 팀한테 미쳤다, 개 잘한다 소리 듣기 개 잘한다 힌트 주기 너노? 오케이 오케이. 이거는 뭐 뭔 소리야.
왔어 왔어. 조이고 가지고 바로
브림스톤을 그때는 28kill 하긴 했는데 졌잖아 진짜.
내가 꼴등이었는데.
그래, 네가 개같이 못했잖아 그때.
mid 벽 부숴.
욕해, 욕해,
mid 벽 부숴.
그 소바는 소바로 조이고 그 나 튕기면 4분 안에 들어올게.
욕해. 왜 이래 착해 사람이 진짜.
블루 스크린 또 뜰 수도 있거든.
아, 장난해?
빨리 들어.
그럼 왜 한 거야?
여기야.
욕해줘, 욕해줘 제발.
여기 제트야, 제트.
아니 나도
왜 이렇게 착해 사람이.
오케이.
저리 비켜.
가보자고.
파티를 열어볼까?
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. 아.
잡았다.
나이스.
세이지 heaven.
어야, 잘못 쳤다.
얘 뭐야 이거 씨발.
야, 개트롤 새끼야.
<laughs>
야, 벽 깨줄 사람? 나이스. 황진이야.
힐 줘, 힐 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 하나 더. Nice.
아, 나이스.
나 지금 방금 너무 잘했다. Nice.
재정 너무 좋았다.
나만 믿어. 그냥 믿으면 돼. 가서 잡아.
위험한 smoke.
에이 이거 모른다.
아, 내 눈.
아이고, 본진 갔어. 나 메인으로 간다.
야, 오멘 필, 오멘 필, 오멘 필.
아, 나이스. 어그로.
위에, 아.
야, 다 잡았다.
라스트, 사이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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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트,
나이스.
CT CT였어.
CT, CT, CT 아니면 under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!
야야 100대.
나이스.
형한테 너무 잘했다!
그간 아무리 많은 전투를 파티를 열어볼까?
빨, 그냥.
잘 안 보여. 충전이 필요해.
야, 우리 뻥.
정확하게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충전이
아, 나이스.
좋아.
내 엔트리 어땠어?
형 너무 좋았어. 반해버렸어.
공수교대전.
야, 근데 나 오늘 샷발 상태 어떤 거 같아, 진짜? 니네를 봤잖아. 니네를 빨리 소감 좀 얘기해줘.
나 정도 하는 것 같아.
그런 거 말고.
어제 나를, 아, 자고 나니까 좀 잘하시는데?
미쳤다고 좀 해줘. 씨발, 그냥 좀 해줘, 그냥.
잠이 안 오는 그때도.
답답한 게 아니라 내가 볼 때 이거 성공을 못해. 얘네 이거 저격이야. 얘네 나 이거 갓데드 저 새끼 이거 사는 거 못 봐 이러면서 안 해준다고. 아.
나이스. 한 명 더.
A 레이즈 있었어요.
아, 나이스. 쏘리.
비지점.
어, 씨발, 야, 야, 야,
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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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틈으로 나
아, 머리 보인다, 머리 보인다. 머리 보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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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야, 좀 맞춰. 아, 맞춰.
<laughs> 레나 너무 잘한다 너.
어, 나이스.
Nice.
아, 진짜 잘한다,
나
아, 땄다?
씨발.
방금 3명 잡았어. 어땠어? 어땠어?
Nice nice.
형, 너무 멋져.
Nice.
그러니까 나 기 좀 파줘.
야, 나와, 나와, 뚱뚱아.
뚱땡아? <laughs> 뚱땡아?
야, 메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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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인.
이런 씨발.
야, 기다려봐, 나 힐. 야, 헤드, 헤드, 헤드.
백사 오멘, 백사 오멘.
그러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.
아, 까비.
야, 뚱땡아? 뚱땡아? <laughs> 야, 이거 욕 아니야? 뚱뚱한 사람한테 뚱뚱하다 하면 욕이지.
총 사줄게, 총. 오면.
욕이지, 이거 인신공격 욕이지. 아니 이거 욕이지 솔직히. 씨발 기분 족같은데 지금?
아끼는 게 낫지 않아? 돈 다 안 나와.
뚱땡이? <laughs> 구독 좀. 야, 나 1등인데 오늘 샵 오늘 어때?
혼자 다른 게임 해버려.
매치 포인트.
형, 뽀뽀해주고 싶어. 너무 좋아.
마지막 한 판이야. 치우자.
야, 너.
딱 끝내고 남은 시간 다음 판 갈게요. 러 사장님은 맨날 저한테 도와주셨죠. 형 얼굴 부었냐고? 부은 게 아니라 살찐 거다 이 새끼야 그냥.
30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
눈.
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 까비.
재장전 중.
오! 제트 개 잘해.
이요.
와, 제트 잘한다.
느낌 있었다, 데트.
제트 아까 죽었을 때 내 샷도 봤죠? 나 어땠어요?
한판
아, 한 글자 good 끝이에요?
아, 소바님 A 가도 될 듯?
둘. 둘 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A로 가죠.
듀오한테 시키자고? 그럼 러버 사장님은 듀오한테 시키는 거는 허락하신다는 건가요? <laughs> 역시 항상 준다는 마인드의 사장님 진짜 개웃기네.
30초 남았습니다.
소아체 나 잘하지?
예?
나 잘하지?
뭐 언제나 늘 그렇듯이 똑같네요. 아니 똑같죠.
이런 씨발 그냥.
어허.
아, 하나 더. 아, sorry. Garage 앞에 둘.
Nice nice.
야, 나 아까 3명, 4명, 4명인가 3명 잡았는데 어땠어? 좀 많이 잘했지?
아!
어디 한번 잡아보라고 해.
아, 말할 뻔했네.
아니 씨발 이 새끼도 방풀이야! 이 개새끼 그냥. 4분 남았어! 4분 깨라! 어, 야, 왔다, 애 왔다, 애.
오! 오! 야, 애들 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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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
A야 A야?
A 일단 둘이었어.
어, 뭐야?
미션 성공.
아! 뚱돼지 때문에 주시는 건가? <laughs> 아이고, 사장님 너무 감사합니다. 아이고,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Nice.
재장전 중.
아, 여기랑 여기?
Nice.
까비 티베 라스트 티베.
어?
어이구 어이구.
내 동료를
아이고.
Nice.
나이스. 소바 개 잘했고. 소바 개 잘했다. 나이스. 개 잘했다.
오버 좋았어.
나도 근데 두 명 잡긴 했어.
나이스요. 드림도 잘하네요. 아, 드림도 존나 잘하네.
비서가 안 좋아해요 좀 약간 제가. 소바는 개 잘하네요.
아, 드림 완전 잘하신다.
개 잘하네. 소바는 개 잘했어요.
아, 드림 개 잘하시네.
나이스. <laughs> 아가리다다!
아니 이거를
소바한테 씨발 개새끼야. 너 치사기야 개새끼야. 러버 사장님이 그거 시키라고 했잖아요. 아니에요?
A 지점에
아, 러 사장님이 그거 시키라 해서 시켰는데. 오케이 무효. 오케이 무효. 오케이. 나 양심 있는 사람이야. 무효. 오케이. 너 아끼지 마. 나 샷 어떡? 아! <laughs> 아!
Good shot, good shot.
또 뭐.
아? 몇 살이에요?
말하려다 멈췄는데?
아, 제 지호한테 왜 그래요?
아니 근데 뭐라 했어? 몇 살이냐 물었는데?
<laughs>
14살, 14살.
14. 와, 14살에 개 잘하네.
14살이래요.
재능이네.
와, 진짜 젊다.
근데 나도 저 나이 때는 저만큼 했지. 그 나이에 별로 없었죠. 딴게임 존나 잘했죠? 저 새끼 존나 잘하죠.
뻘에
그 나이 때 응애 안 외쳤죠? 그 나이 때 건조 온라인 반태 나탭했죠 씨발.
설만 할게. 나 말했어. 설만 할게.
건조 온라인 존나 잘했죠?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스카이 미드다. 아, 나 총 먹으러 갈게, 살려.
나 터트려 삥 하고 바로 내려온다 쟤.
하나, 둘.
헤븐 하나.
이 정도면 뒤에 없을 듯?
뭐야 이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쟤 오면 던지냐? <laughs> 쟤 뭐하냐?
아니 씨발.
어?
어?
와, 이게 안 맞아? 와, 가라. 맞아, 잘 쏘. 뽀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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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록. 사이트 사이트 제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데드. 라스트 가라 되나?
나이스. 어, 가야 돼.
어?
한 명 남았습니다.
오. <laughs> 쟤 뭐해?
나이스! 오.
공격팀.
똥똥. 똥땡이.